천안문 갔다가 자금성 갔다가 왕푸징 그 판다 보러 가는 길입니다. 센웬차오에서 10호선을 타고 회이신제 난커우 <laughs> 이런 거는 그냥 여기 나와 있는 그 뭐 중국에서는 구글이 안 되니까 구글 보지 마시고 중국용 앱을 깔아가지고 가는 게 낫습니다. 이거 어차피 지도 어차피 다 못 외우잖아. 그래서 뭐 이카통은 그 국내 지하철하고 사용 방법이 똑같습니다. 똑같아요. 우리나라 지하철하고. 그래서 이런 숙소가 보통 요런 아파트먼트 같은 게 많아요. 그 다음 덩쇼 뭐 현지인이 사용한 식당인데 뭐 완탕 이런 거 아마 3,000원인데 그냥 뭐 전형적인 라면이죠. 덩스코 왕푸징 걸어가는데 그 유명한 정갈, 뭐 서울에서 그러니까 서울 구경 온 것처럼 시골 사람 엄청 많고, 중국 사람들은 저끼리도 말 잘 안 통하잖아요. 방언 때문에. 근데 양치를 잘 안 하는 것 같아. 예, 시진핑이 아니지. 누굽니까? 모택동이 너무 양치를 안 했다잖아. 그러니까 모택동이 너무 양치 안 하니까 의사가 양치 좀 하세요 이러니까 모택동 하는 말이, 아, 호랑이도 양치 안 하는데 내가 양치 왜 하나 이러면서 결국 이가 다 써가지고 앞니만 남았다면서 양치를 잘 안 해. 여기 정갈골목인데 여기에 막 이상한 정갈 많거든요. 근데 중국 애들도 이거 안 먹어요. 관광용이야. 괜히 사 먹지 마세요. 그 덩스코우에서 천안문까지 걸어서 몇 번 안 걸린다. 호텔 직원 진짜 처음 미쳐가지고 걸어서 한 20분? 한 20분 걸려요. 한 시간 걸어요. 덩스커우에서 천안문까지 30분 걷고 천안문에서 자금성 가는데 다시 1시간 넘게 걸으니까 엄청 걸어. 나중에 다리 아파. 그러니까 가능한 한 중국에서는 택시를 타야 돼. 걸으면 다리가 엄청 아파요. 국회의사당. 천안문 사태 때 똑똑한 사람 다 죽어가지고 중국 똑똑한 사람 별로 없죠. 여기 표를 사면 이제 자금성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약간 좀 빨간빛이죠. 자금이 원래 그런 뜻이잖아. 보라색에 약간 그런 거. 그 만리장성 못 보고 죽는 사람도 많다 한단 말이에요.
그 10억, 지금 한 10, 지금 몇 억쯤 됐어요. 지금 한 15억쯤 됐죠? 15억, 한 14억? 그 중에 한 1억 명만 베이징에 온다 생각해 보세요. 그 1억 명 중에 1000만 명만 자금성 보러 온다 생각해봐. 얼마나 사람 많겠어. 그 옛날에 적벽대전 할 때 엑스트라 CG로 안 쓰고 그 많은 사람들을 엑스트라로 했다더라고. CG보다 엑스트라가 싸니까. 이 사람들보다 훨씬 많은 사람이 오니까 여기 가득 채우는 거를 CG로 안 하고 사람으로 채울 수도 있을 거야 아마 중국은. 왜 이 넓은 곳에서 왜 이렇게 넓게 했을까? 적이 들어왔을 때 방어하기 위함일까? 왜 이랬는지 몰라. 실제로 손님이 와도 수백 미터 밖에 재우고 사돈이 와도 먼 곳에 재웠다거든. 죄가 많아서 그런가 은닉을 좋아한 거지. 그래서 이런 가이드 주는데 잘 안 돼. 자금성도 가이드 없으면 기와집만 실컷 보고 오고, 앙코르와트도 잘 모르면 돌만 보고 오잖아요. 근데 이어폰이 좀 잘 안 돼요. 자기 개인 이어폰 꼽는 게 낫고 할아버지가 나와가지고 쭉 설명해줘요. 여기는 뭐다, 여기는 뭐다. 영어로는 Forbidden Palace인데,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누가 와도 이렇게 털리지 않게 비밀스럽게 만든 곳이다 이거지. 그 동서 건물이 좀 한적하고 좋아요. 이렇게 여기 뭐 구중궁궐, 경복궁 이런 거 비하면 한 20배, 30배 큰 것 같아요. 못 들어가게 돼 있어. 황제. 이거 뭐 황제를 모시는 그런 곳이지. 여름에는 스모그 별로 안 심합니다. 겨울에는 스모그 심하지만 베이징이. 이런 막 사자도 있고 막 그러니까 황제 기가든 건물 주변에 이런 유난히 황동에 있는 게 많고, 자금성 내 정원인데 이렇게 깃발 들고, 워낙 중국은 지방 사람이 많으니까 이렇게 지방 사람들이 베이징 보러 많이 오나 봐요. 인공폭포도 다 있어요. 인공폭포. 코끼리도 있고. 이게 이제 요런 수로가 자금성을 빙 둘러싸고 있어. 진정한 요새지. 아, 그래 이제 이화원 갈라 했는데 너무 걷는 게 힘들어요. 그래서 힘이 들어가지고 동문으로 가자. 북문으로 빠져나온 버스밖에 없어. 중국은 택시 잘 안 잡히거든요. 가능한 지하철 타야 되는데, 아무튼 계속 실수를 반복한 것 같네. 길 건너서 아무 버스 타는 게 아니고 시즈역 가는 버스를 타야 되는데, 일단 중국에서는 구글이 안 돼.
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쓰는 앱 있잖아요. 유명한 거. 그걸 꼭 깔아야 돼요. 그러니까 구글 믿고 중국 갔다 큰일 납니다. 중국은 페이스북 구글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걔들이 많이 쓰는 앱 깔아야 돼, 꼭 그거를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버스도 타고 일하는데, 나는 이런 지식이 없으니까 그냥 막 주변 사람한테 물어봐. 동물원 가고 싶다. 주. 근데 반드시 젊은 여자한테 물어봐야 돼. 이게 하나의 팁입니다. 반드시 젊은 여자. 젊은 남자도 안 돼. 젊은 여자. 그럼 매우 상세하게 가르쳐줍니다. 결국 시즈역에 내려가지고 동물원을 찾아갔네. 지하철하고 붙어있고 이제 안 걸어도 되고. 근데 동물원도 겁나 커. 그리고 팬더는 식사를 오전에만 합니다. 오후에는 자요. 반드시 오전에 가야 돼. 그래서 그 베이징 간 이유는 그 798 갤러리도 보고 팬더 보려고 간 거기 때문에 여행의 전부가 팬더였는데 주로 이렇게 몇 마리 빼고는 다 자요. 오후에 가면 자. 얘들 뭐 조개 먹고 몸 빨개지는 개들이죠. 조개 성분 자체가 몸을 빨갛게 하는 성분이 들어있고. 이거 사진 잘 찍었네. 그 보세요. 이 나무 찍는 척 하면서 이 아저씨 찍고 있는데 중국 사람들은 이런 게 기본이야. 춤추고 막 무술하고 막 실내에서도 흡연하고 막 길방 있는 거 기본이고. 그리고 무슨 그 서유기에 나오는 골드몽키 손오공이죠. 손오공. 손오공의 실제 모델이다. 그러니까 너무 넓어. 너무 넓어서 걷다 포기했어요. 베이징 동물원도 너무 넓어가지고. 아니, 이런 작품 활동하시는 분 요즘 뭐 하시나 몰라. 아무튼 이런 분들 작품 계속 보고 싶습니다. 아빠 지금 오십니까? 샤방샤방 엄지척. 샤방샤방 엄지척. 부전자전이네요. 수염끼리 싸운다. 좋은 아빠와 좋은